여기 위에 찍어서.
아, 요런 거 떨어져.
어, 이제 주문하려고요. 저희도 일하다 보니까 깜빡했어요. 세 시면 끝날 것 같아요. 세 시 정도.
오, 이렇게.
예쁘네, 에어컨.
여기 벽에서 뚫었는데 티 안 나죠? 여기서 이렇게 뚫어가지고 나갔는데 여기도 뚫었어요. 근데 티가 하나도 안 나. 어, 감쪽 같다. 이쪽으로도 뚫었었었는데 괜찮아요. 이 정도 멀리서 보면은 티가 안 나요. 이렇게 에어컨 설치하고 뜯은 그 도배지 부분은 이렇게 주셨는데, 음, 음, 이 정도나 뜯어가지고 이 남은 거는 어, 조명 설치할 때, 예를 들면 이 천장에 이런 조명이 마음에 안 들고 어, 나는 좀 뭐 미니 사이즈로 여러 개 좀 예쁘게 심플하게 달고 싶다 할 때는 이 지금 사이즈가 크니까 이거를 뜯게 되면 어, 천장에 많이 흠집이 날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어, 저 시스템 에어컨 때 뜯은 도배지를, 남은 도배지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그 흠집난 천장에 어, 도배를 하고 그런 다음에 조명을 달아야 되거든요. 똑같은 시간 동안 색이 변하도록 같이 놔둬서 나중에 조명 달 때 좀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